느헤미야 12장 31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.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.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. 인생은 궁극적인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. 그 일이 아무리 외롭고 아무리 힘들어도 결코 도중에 멈추거나 포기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의미를 찾는 여정의 의미를 흐려놓는 것이 즐비합니다. 수많은 쾌락들입니다. 잔잔한 재미로부터 강력한 중독까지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. 재미의 맛이 들면 무의미한 삶을 못 견딥니다. 마치 온갖 조미료에 입맛이 길들여지면 간이 약한 음식에는 손이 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. 한 달간 금식한 적이 있습니다. 다시 음식을 맛보기 시작하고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갖가지 채소가 가진 제맛에 넋을 빼앗길 정도였습니다. 왜 신앙생활에 기도와 말씀 묵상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까? 왜 우리는 예배에 목숨을 겁니까? 세상 재미의 금식이 필요한 때문입니다. 못생긴 건 참아도 재미없는 건 못 참겠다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재미의 금식입니다. 아니면 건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. 모든 중독은 재미로 시작됩니다. 쾌락은 쾌락을 부르고 자극적인 것은 더 자극적인 것을 요구합니다. 그 사이에 영혼의 병은 더 깊어집니다. 신앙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입니다. 기쁨의 격을 회복하는 삶입니다. 단순한 즐거움이나 쾌락에 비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 삶입니다. 이 기쁨을 제대로 맛보기만 하면 아마 세상의 숱한 레저 산업이 타격을 받겠죠. 자본주의가 비명을 지를 것입니다. 그러나 어쩌겠습니까? 하나님은 모두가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지만 마지막 선택은 각자 제 몫입니다. 밤거리를 헤맬지 새벽 제단을 쌓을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.
이스라엘 전 백성이 예배를 드립니다. 하나님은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에게 더 큰 기쁨을 되돌려 주십니다. 왜 재미보다 먼저 의미를 추구해야 합니까? 의미가 주는 기쁨이 재미가 주는 즐거움에 비할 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실은 의미보다 큰 재미가 없습니다. 기도와 구제와 금식도 실은 종교적인 재미가 아니라 종교 이상의 의미입니다.